치매 방지를 위해 70세에 유튜브를 시작한 박막례 할머니. 첫 영상이 단 24시간 만에 100만 뷰를 넘으면서 전 세계가 주목했습니다. 박막례 할머니 72세는 70세에 치매 위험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손녀 김유라 씨는 할머니의 치매 예방을 위해 특별한 방법을 제안했습니다. 할머니, 우리 같이 여행하면서 영상 찍어볼까요? 2017년 12월 할머니와 손녀는 호주 케언즈로 첫 여행을 떠났습니다. 거기서 찍은 할머니의 솔직한 여행기를 유튜브에 올렸는데, 아이고, 이게 뭐라고 이렇게 사람들이 봐. 첫 영상 할머니의 호주 여행기가 빠르게 확산되면서 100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사람들이 열광한 이유는 따로 있었습니다. 꾸밈없는 할머니의 진솔한 반응과 구수한 사투리, 그리고 70년 인생의 깊이가 담긴 이야기. 키오스크 못 써서 햄버거도 못 사먹는 현실적인 고민부터 계모임에서 화장하는 일상까지 모든 게 새로웠습니다. 무엇보다 대상화되지 않은 노년 여성의 진짜 목소리였습니다. 구독자 100만 명을 돌파한 박막례 할머니는 말했습니다. 70세에 이런 일이 생길 줄 꿈에도 몰랐어. 인생은 끝까지 살아봐야 알겠네. 치매 예방으로 시작한 유튜브가 할머니의 인생 이막이 되었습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 새로운 도전에는 때가 따로 없다는 걸 보여주셨습니다. 70세에도 새로운 꿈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나이 때문에 포기한 꿈이 있나요? 용기 있는 도전 이야기 댓글로 들려주시고 구독으로 더 많은 희망 함께해요.